Lesson 214 Basic English Vocabulary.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사회, 감정, 정보, 재산과 관련된 영어 단어들을 함께 배워보겠습니다. 단어 하나하나를 문장과 함께 자연스럽게 익히고 때로는 의미를 확장해서 설명도 곁들여 드릴게요. 자, 시작합니다. 먼저 살펴볼 단어는 whole입니다. Whole 이은 전부의 또는 완전한이라는 뜻이에요. 암기 문장은 He ate the whole pie입니다. 이 문장은 그는 파이 전체를 먹었다 라는 뜻이죠. 어떤 것을 조각 내지 않고 처음부터 끝까지 다 포함했을 때 whole이라는 단어를 씁니다. 예를 들어 She read the whole book in one day 라고 하면 그녀는 하루 만에 책 한 권 전체를 다 읽었다는 뜻이 돼요. 또 The whole world is watching 이라고 하면 전 세계가 지켜보고 있다 는 뜻이 됩니다. 다음은 missile입니다. Missile은 미사일이라는 뜻이고 군사나 뉴스에서 자주 나오는 단어죠. 암기 문장은 A nuclear missile was launched 입니다. 핵 미사일이 발사되었다 는 뜻인데요. Missile은 멀리 날아가서 어떤 목표를 공격하도록 설계된 무기예요. 예를 들어 The country tested a new missile 이라고 하면 그 나라는 새로운 미사일을 시험 발사했다 는 말이 되고 The missile hit its target 라고 하면 미사일이 목표에 명중했다 는 뜻입니다. 이번에는 empire를 알아볼까요? Empire는 제국을 뜻해요. 암기 문장은 The Roman Empire was huge입니다. 이 문장은 로마 제국은 매우 거대했다는 뜻이죠. Empire는 한 나라가 다른 지역들을 다스리는 큰 정치 체계를 말합니다. 예를 들어 The British Empire ruled many countries 라고 하면 영국 제국은 많은 나라를 지배했다는 뜻이고 He built a business empire 라고 하면 그는 하나의 사업 제국을 세웠다는 식으로도 표현할 수 있어요. 이제 asset입니다. Asset은 자산 또는 재산이라는 뜻이에요. 암기 문장은 The company owns many assets입니다. 그 회사는 많은 자산을 보유하고 있다는 뜻이죠. 이 단어는 주로 회사나 개인이 가진 돈, 부동산, 지식 같은 가치를 말할 때 써요. 예를 들어 Her experience is a great asset to the team 라고 하면 그녀의 경험은 팀의 아주 큰 자산이다 라는 뜻이에요. 또는 Real estate is a valuable asset 라고 하면 부동산은 가치 있는 자산이다 라고 할 수 있습니다. 계속해서 currency를 볼게요. Currency는 화폐, 즉 우리가 사용하는 돈을 뜻해요. 암기 문장은 What is the currency of China입니다. 중국의 화폐는 무엇인가요? 라는 질문이죠. 이 경우 답은 유안 또는 렌민비가 되겠죠. 또 다른 예로 The euro is the currency of many European countries 라고 하면 유로는 많은 유럽 국가들의 화폐입니다 라는 뜻입니다. Currency는 또한 현재 통용되는 것이라는 넓은 의미도 가지고 있어요. 다음은 deadline입니다.
Deadline은 마감 시간이라는 뜻이에요. 암기 문장은 The project deadline is Friday입니다. 그 프로젝트의 마감일은 금요일이다 라는 뜻이죠. 무언가를 끝내야 하는 시간이나 날짜를 말할 때 쓰는 단어입니다. 예를 들어 I have a tight deadline 이라고 하면 나는 촉박한 마감일이 있어요 라는 뜻이고 She missed the deadline 이라고 하면 그녀는 마감 시간을 놓쳤다는 의미예요. 이제 감정 표현 중 하나인 mean을 보겠습니다. 여기서 mean은 심술궂은 또는 못된이라는 뜻이에요. 암기 문장은 You're so mean입니다. 너 정말 못됐어 라는 말입니다. 예를 들어 He said a mean thing to his sister 라고 하면 그는 여동생에게 심술궂은 말을 했다는 뜻이에요. 반대로 kind 또는 nice는 친절한을 의미하는 반대 표현이에요. 이제는 문제 해결과 관련된 표현 figure out입니다. Figure out은 해결하다, 이해하다 라는 뜻이에요. 암기 문장은 I figured out the answer입니다. 나는 답을 알아냈다는 의미죠. 예를 들어 Can you figure out how this machine works? 라고 하면 이 기계가 어떻게 작동하는지 알 수 있어요? 라는 질문이 됩니다. 또한 She finally figured out the truth 는 그녀는 마침내 진실을 알아냈다 는 뜻이에요. 비슷한 의미로 find out도 자주 쓰입니다. Find out은 알아내다 또는 밝히다 라는 뜻이에요. 암기 문장은 I found out the truth입니다. 나는 진실을 알아냈다는 말이죠. 예를 들어 He found out who stole his bike 라고 하면 그는 누가 그의 자전거를 훔쳤는지 알아냈다 는 뜻이고 She found out about the surprise party 는 그녀는 깜짝 파티를 알아버렸다 는 뜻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fortunate입니다. Fortunate는 운이 좋은이라는 뜻이에요. 암기 문장은 Fortunately, no one was hurt입니다. 운 좋게도 아무도 다치지 않았다는 말이죠. 예를 들어 We were fortunate to arrive before the storm 라고 하면 우리는 폭풍우가 오기 전에 도착해서 운이 좋았다는 뜻이에요. 또는 It's fortunate that you remembered your passport 라고 하면 네가 여권을 기억해온 건 정말 운 좋은 일이야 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정보, 감정, 돈, 행동과 관련된 중요한 단어들을 배워봤어요. 문장을 통해 의미를 정확히 이해하고 단어의 느낌까지 익히는 것이 진짜 암기예요. 소리내서 반복해보고 직접 문장도 만들어 보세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